예, 안녕하십니까. 어, 비엔과 이엔 정설공사를 총괄하고 있는 지대하 전무입니다. 만 팔천사백오십구 평의 생산동 일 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 총 공사비는 이천칠백삼십억에 투입되었고 생산설비는 생산 규모는 연 오만 사천 톤이 되겠습니다. 포항단지 전 면적 십오만 육천칠백 평, 건축 면적 칠만 천 평, 연면적 이십만 팔천팔백 평 규모로 건축 파일공사 착공으로 공사가 시작되었으며 이십이 년 오월부터 생산 고객 승인용 포엠 샘플을 제조 중에 있습니다. 제조 중인 샘플은
캠 세븐 사업 경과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족 여러분, 우리 에코배터리 포항캠퍼스 캠세븐은 저와 이십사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양극소재 공장 캠세븐의 준공식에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자 정 김종성 부사장님, 최익규 부사장님, 김 최고의 팀워크와 협업을 통해 캠세븐 현장에 캠톤의 세계의 단일 공장에서 최대 규모의 이 차 전지 양극 치면 연 구만 톤에 달합니다. 전기차, 전기차 백만, 저희들은 일조 오천억을 투자하여 임직원 천육백 명의 양극재 십오만 톤, 느슨해진 거문고의 줄을 다시 탄탄하게 맨다는 해연 경장의 자세를 다짐합니다. 즉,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고 창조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장섭 포항시 부시장님을 비롯한 내빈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신 삼성 에스디아이 최현호 대표이사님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도민의 날이 영주에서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같은 그 규제 자유 특구의 특성에 맞게끔 잘 자유 특구입니다. 리사이클링 배터리 규제 자유 특구라서.
포항 시민과 함께 깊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아까 사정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더욱 성장해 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에코프로 이엠 캠 세븐의 성공적인 준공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다 감사패 포항시 투자기업 지원과 포스코 상생 티에프팀장 이상협, 일 에코프로 회장 이동채 고맙습니다. 네, 저희 감사패와 또 부상 전달이 됐고요. 감사패 포항시 민자사업추진단 주무관 최창, 네, 역시 꽃다발까지 전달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무관 배병휴 내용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역시 꽃다발까지 전달됐고요.
자, 카메라 여기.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여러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장 찍겠습니다. 하나, 둘.
에코프로, 에코배터리 포항캠퍼스 캠세븐의 멋진 준공 퍼포먼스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내빈분들을
잠시만요. 자, 테스트. 자, 찍, 찍겠습니다. 미소, 미소부터.
주십시오.
저기 끝에 좀, 조금만 붙어주세요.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요번, 요번에는 화이팅 한번.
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